우와. 서귀포의 모습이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와, 오늘은 제가 갖고 온 출장 아이템, 여행 아이템을 먼저 가볍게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조그맣게 항상 저는 가방을 갖고 다녀요. 요거는 포터 건데 이 안에 지갑이랑 카드랑 이런 게 들어있고 신분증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요 안에 요 에어팟 프로 갖고 다니기 때문에 이거 들어있고, 어차피 국내 비행은 짧기 때문에 에어팟으로 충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에어팟 프로가 이 안에 들어있고요. 꼭 챙기는 거 역시 보조 배터리죠. 요거는 ESR이라는 회사의 미니 보조 배터리인데 기기 손상 안 가는 걸 좋아해서 이 앞면은 약간 고무재질처럼 되어 있고요. 뒷면은 빗살무늬처럼 만졌을 때 미끄러지지 않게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리고 좀 작아요. 근데 이게 만이고 18W PD 출력이 되거든요. 숫자가 나와요. 지금 100%라고 나오죠. 충전 잔량을 숫자로 볼 수 있어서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불도 들어와요. 꺾어지는 다른 회사의 케이블이랑 같이 씁니다. 요거는 맥도도라는 회사의 C2 라이트닝 케이블인데 이게 지금 전기가 나가고 있다고 켜져 있는 상황까지도 요렇게 가시적으로 볼 수 있어서 요거 되게 편합니다. 그리고 아침에 면도는 했습니다. <laughs> 조그만 면도기 갖고 다니고 있어요. 예전에 도쿄의 빅 카메라에서 샀었고 2, 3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었고, 이 AA 배터리로 동작하는 방식이라 얼굴을 간단하게 면도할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면도를 매일 해야 되는 입장이라서 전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냥 전기로 그냥 쓱싹쓱싹 해두는 게 매번 이렇게 칼로 하기가 좀 부담스러워서 이렇게 간단하게 쓸 수 있는 휴대용 전기 면도기를 굉장히 선호하고요. 그리고 오늘은 렌즈 꼈습니다. 제가 <laughs> 안경을 낄 때가 있고 렌즈 낄 때가 있는데 1일 착용 렌즈를 저는 거의 선호합니다. 그냥 그날그날 쓰고 하루마다 바꾸고 버리자. 매일 렌즈를 끼진 않으니까 1일 착용 렌즈를 저는 선호해서 그날그날 분을 쓰고 있고요. 여기 어댑터는 지금 여기 꽂아 있던 건데 굉장히 심플하죠. 아무것도 없는데 요게 65W 충전기입니다. 이렇게 지금 연결되어 있는 거 빼보면은 여기 C타입 포트 2개 있고 최대 65W에다가 맥북도 충전할 수 있고 그리고 아이패드 충전할 수 있는 요 사양인데요. 일단 부피가 좀 작기도 하고 고출력 중에 좀 저렴해요. 부담 없이 사서 이걸 쓰고 있고, 요거 연결해서 돼 있는 게 바로 요겁니다. <laughs> 가성비는 아주 똥망이죠. 가성비는 똥망인데 이것만큼 편리한 게 없어요. 바로 맥세이프 듀오 충전기입니다. 평소에 이렇게 접어서 갖고 다닐 수 있는 컨셉이잖아요. 이거 몇 번 접었더니 고장이 날 것이다 라는 초기에, 근데 그 이후로 튼튼하다는 게 밝혀졌는데 끝부분만 라이트닝으로 꽂아갖고 여기 맥세이프 충전이 되고 또 워치 충전을 저 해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사고 나면 만족은 하게 되는 그런 아이템. 여행 다닐 때는 속도보다 그냥 이렇게 여기 5핀이랑 USB-C랑 라이트닝이랑 다 있는 거, 이런 것도 하나 갖고 다니는 게 확실히 편하더라고요. 또 가끔씩 휴대용 스피커를 갖고 다니는데 여기 소니의 XB01이라고, 요거는 옆에 이렇게 방수캡을 열면은 유선 연결도 되고 대신 충전이랑 이런 거를 5핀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것도 쓸 겸 같이 이걸 쓰는데 개인적으로 꽤 괜찮게 쓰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작은데 베이스가 굉장히 빠방해요. 빼놓을 수 없는 거 바로 아이패드 프로. 밤에 자료를 검색하고 싶을 때 사실 써야 되기도 하고 밖에서 일 보고 편집해야 되는 용도로 항상 갖고 다닙니다. 매직 키보드가 있으면 아무래도 영상 편집할 때 좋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은 안 썼는데 요거 있으면 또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앞에다 세워놓고 목소리 녹음을 하면 돼서 맥북은 안 챙겨도 아이패드는 항상 챙기기 때문에. 그리고 허브는 요 커넥팅이라는 멀티 허브인데 이걸 샀던 가장 큰 이유는 HDMI 그리고 USB-A 3개 그리고 유선 랜, 여기 USB-C 충전 기능, 요 SD카드 삽입 기능까지 지금 다 들어있어서 예전에 샀었는데 큰 문제가 없더라고요. 요거랑 아이패드 프로를 연결해서 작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잡다한 기능이 많은 거 출장 때는 가지고 다니는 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영상 편집할 때는 무선으로 하면 타이밍이 밀리기 때문에 유선 이어폰을 사용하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이게 3.5파이기 때문에 DAC를 아이패드에 꽂으면 유선 이어폰도 쓸 수 있고 S1이라고 음질이 상당히 좋고 요거에 대해서 추후에 또 자세하게 한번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편집을 유선으로 들으면서 한다는 거. 이렇게 조비 1K짜리 고릴라팟에 이렇게 아이폰 연결해서 지금 찍고 있는 상황인데요. 의자에서도 걸쳐서 어디서나 촬영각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또 요게 있어요. 오늘은 로데에서 브이로그 지난번 영상을 보셔서인지 이 제품을 무상 증정 받았습니다. 돈은 안 받았습니다. iOS 버전도 있고 USB-C 버전도 있어서 안드로이드 버전도 있다고 들었는데 브이로그용 제품들을 그냥 모아놓은 키트더라고요. 아이폰에다가 장착하는 그런 부가 장비들이 이렇게 들어있는 거죠. 오, <laughs> 엄청나게 거대한 요 dead cat 바람소리 줄여주는 거, 요거와 함께 이 안에 로데 비디오 마이크 L, 요 라이트닝 버전으로 아이폰에 직결해서 쓸 수 있는 요 마이크, 휴대용 마이크, 고성능 마이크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크기에 맞춰서 폰을 지지할 수 있는 지지대가 있다는 점, 이게 굉장히 큰 메리트고, 그리고 이렇게 dead cat 껴서 쓰게 되고 스마트폰을 고정할 수 있는 요 클램프가 들어있는데, 아, 이게 금속재인 게 되게 마음에 드네요. 금속재라서 고정해서 쓸 수 있는 클램프가. 그리고 재밌는 게 후레쉬가 들어있어요. 어두운 데서 브이로그 하는 게 사실 힘들기 때문에 요 마이크로 LED 후레쉬가 들어있다는 점, 요걸로 높이를 조정해서 탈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열면은 USB-C로 충전해서 쓸 수 있는 요 후레쉬까지, 미니 USB-C 케이블이 있어서 요걸로 충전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얼굴 색을 직광을 때리면 번들거리니까 맞춰서 쓸 수 있는 악셀 같이 있고, 이게 의외로 마음에 드는 게 마지막으로 요 삼각대 겸 그립인데 안쪽이 이렇게 뽕뽕뽕뽕 마치 지금 제주도 컬렉션인 것처럼 <laughs> 굉장히 튼튼하고요. 좁아지는 그립이 좋게 하는 이런 구성으로 이렇게 잡아서 쓸 수 있는. 자, 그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라도를 가려고 하는데 고등학교 친구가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여행을 오면 확실히 좋은 게 분위기도 느껴지고 공기도 다르고 이런 view도 다르니까 한 번씩 나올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차는 이렇게 내비가 요즘은 진짜 좋네요. 이렇게 나오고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나오고 운전 좌석에도 화면이 막 바뀌더라고요. 오늘 장비 셋업은 되게 마음에 들긴 하는데 한 가지 진짜 단점은 요게 라이트닝에 바로 꽂아서 거치하는 마이크다 보니까 지금 제가 쓰는 요 투명 케이스랑은 단차가 생겨서 꽂을 수가 없더라고요. 지금 케이스를 벗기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거 빼고는 지금 마음에 드는 상황인데 라이트닝 포트를 쓰다 보니까는 충전을 못하는 그런 사태가 나중에 생길 수가 있는데 되게 재밌는 게 지금 이 뒷부분에 공간이 있어요. 맥세이프 충전은 가능해 보여서 요런 부분도 색다른 또 셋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듭니다. 오, 야, 마라도를 오늘 가려고요. 여기 선착장에 왔는데 날씨가 정말 환상적입니다. 오, 구름도 장난 아니고 표를 끊어야 되는데 여기 매표소에 마라도를 가려면 이런 승선 신고서라는 거를 써야 된대요. 요거를 먼저 일단 한번 써보고요. 이가을 금액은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로 마라도를 갈 수가 있는데 저 오늘 타고 갈 배가 지금 저기 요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어우, 날씨가 진짜 재밌게도 블루레이호를 타고 갑니다. 오, 이거 오른쪽에 이건가? 오, 블루레이다. <laughs> 진짜 이름 블루레이네. <laughs> 오, 오, 물살을 가르다 보니까 이제 슬슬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금 보이죠? 마라도가 다들 내리기 시작하시네. 짜잔. 배를 내려서 마라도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오, 날씨가 진짜 좋네. 오, 멋지다. 탁 트인 느낌이에요. 정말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고. 와.
일로 가면은 남태평양으로 갈 수 있는 거잖아.
오.
아니지, 제주도에서 남쪽, 이게 남쪽.
와. 여기서부터 시작해갖고 이렇게 돌 수가 있네요. 방향을 쭉 돌아올 수가 있는 코스인데 섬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날씨도 좋고 하니까 둘러보기 좋을 것 같아요. 오, 이렇게만 봐도 view가 너무 멋진데 넓게 바다와 함께 풍경이 보이니까 너무 아름답고, 저희를 태워왔던 그 배가 이렇게 떠나가고 있는데 모든 게 지금 초현실적이에요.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네요. 진짜 사람도 많지 않기 때문에. 네. 뜬금없이 무슨 연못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이런 데 보면 보통 오면 RPG에서 퀘스트가 시작되는 곳. 물은 엄청 깨끗하진 않네요. 유니크한 잠자리가 있네. 역시 이런 데서 이벤트가 시작된다니까? 퀘스트 시발점이야. 오, 선글라스 안에 <laughs> 선글라스 안에 지금 제가 비치고 있는데요. 와, 이거 지금 합성 아니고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거든요. 바람이 지금 엄청 불고 있는데 목소리가 잘 들어가고 있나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dead cat이 있어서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제 뒤로 이렇게 바다가 이렇게 있고요. 야, 마치 진짜 CG를 보는 듯한. 혹시 여러분 중에 파크라이 <laughs> 좋아하시는 분 있나 모르겠는데 파크라이 느낌도 나면서, 와, 와, 우. 하늘은 우릴 향해 열려있어. 진짜 열려있네. 굉장히 아름다운 배경이 있기 때문에 그냥 초광각으로 그냥 들이밀면 <laughs> 그냥 갖다 대도 너무 아름다운 장면을 건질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사하는 모습 보이는데 재밌게도 다른 나라 등대 같은 거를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성 같은 모양도 있고 숨겨진 던전이 튀어나올 것 같은. 와, 옆에는 마라도 성당도 있는데 고양이 버스가 돼서 찾아올 것 같은 굉장히 아기자기한. 오.
오, 멋지다. 보고만 있어도 좋은 기분이 드는 귀여운 강아지도 발견했습니다. 털이 복실복실해갖고 주인분을 기다리고 있나 봅니다. 오, 오, 놀랬나봐. <laughs> 진정해. 진정해. 짜잔. 그리고 대한민국 최남단. 여기가 한국의 정말 아래쪽의 끝이군요. 남쪽의 끝. 동경하고 북위 정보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오.
걸어서 저 하늘까지.
제가 서 있고 아름다운 대한민국 최남단.
난 쟤를 찍었어. 이 바다와
여기 지금 선인장도 있습니다.
나 이거 앉아 있을게.
카페도 있는데요. 마라 와플이 되니까 <laughs> 의미가 갑자기 너무 바뀌는데. 마라 와플, 초콜릿 아이스 바나나도 있고. 대한민국 마지막 횟집. 조금 젊었을 시절에 성시경, 허지웅, 신동엽, 샘 해밍턴. 해산물 비싸지 않네. 돌다 보니까 어느새 지금 처음 시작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짜장집도 있고 복불복 선택들을 잘하세요라고. <laughs> 놀랍게도 GS25가 있기 때문에 쉬어갈 수 있겠네요. 쭉 돌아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고 풍경이 너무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맛있는 거를 먹고 이러면 굉장히 기억에 남는 공간이 될지 않을까 싶고, 제가 기대한 것보다 훨씬 멋진 곳이네요. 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만족합니다. 무도에 나왔다는 집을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사진도 세월이 느껴지지만 유재석 자리, 노홍철 자리, 정형돈 자리까지 알려주시는, 와, 요 가게 해물짜장면은 처음 개발하고 알려진 집. 노홍철, 정형돈 자리, 유재석 자리. <laughs> 여기 지금 장난 아니네. 사인이랑 그거 많네. 와, 나왔다. 오, 왕새우가 이렇게 지금 있고요. 여기 해산물이 많이 들어있네. 이 현지다운 느낌. 야, 그리고 밑에 <laughs> 대박. 전복? 전복? 이야, 요거 진짜 제대로네. 제대로. 요 마라도 짬뽕. 오, 새우도 탱글탱글한 게 지금 들어있는데, 맛이 깔끔하네. 맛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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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신라면 맛? <laughs> 이거 쭈꾸미인가? 쭈꾸미도. <laughs> 다 먹어버렸네? 다 먹고 나니까 조금 길티해졌습니다. 네. 밥 먹었으니까 또 커피 한 잔을 먹어줘야 되는데 마라로 79 친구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해주세요. 우, 평화로운 마라도 카페.
매우 기분이 좋아 보여.
이제 이 마라도를 떠날 때가 된 것 같아요. 사람들이 지금 줄 서고 있는데 저도 다시 이제 슬슬 떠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 90년대식 회전 앵글로 마무리.